영주권을 먼저 따고 대학교를 늦게 간 건가요?
네네, 그렇죠.
그 학비 때문에?
왜냐면 네, 학비가 3배 이상 차이 나니까.
아, 3배 이상 차이 나죠.
네.
학교 생활은 어땠어요? 학교 생활 좀 얘기해 주세요. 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영주권을 받고 여기서 이제 온타리오 주라는 고등학교 졸업장을 credit school을 통해서 받았고요.
아, 그러면 고등학교는 여기서 나온 게 아니네요.
네. 그죠. 한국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한 성적을 이제 공증을 받아서 몇 학점까지는 인정을 받고 여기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과정을 credit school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영주권을 받고 나면 이제 무료로 다닐 수 있는 public school인데 public adult school이에요. 이제 거기서 이제 university를 가기 위해서 온타리오 high school diploma를 받아야 돼서 그거를 받고 이제 university를 갔다가 이제 가보니까 공부가 힘든 것도 있고 이제 대학원까지 가려고 생각하니 이제 경제적이라든지 나이 같은 게 많이 신경이 쓰여서 college로 바꿔서 올해 college를 졸업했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좀 놀았던 경우도 많고 시간도 좀 널널했는데 여기 대학교는 좀 다를까요?
음. 한국은 들어가기가 어렵고 나오기는 쉽다. 근데 이제 여기는 들어가기는 쉽지만 나오기는 어렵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음,
진짜 공부를, 그러니까 학교를 졸업하는 내내 2, 3년 동안 내내 고3처럼 공부했습니다.
음, 음, 오케이.
맞아.
음.
나는 때려쳤는데. 어덜트 스쿨.
Adult school 갔었어?
갔었잖아요, 언니.
Adult school이라는 게 이민자들이 새로 이민을 와서 정착을 하려면 아무래도 학교를 가야 되니까 그런 학교를 가기 위해서 이제 졸업 학교 입학 요건을 맞추기 위한 이제 기본적인 그 영어라든지 그 수학, 그 과학 이런 과목들을 듣는 건데 adult school은 괜찮았어요.
어려워요?
아니, 어려우면 어렵다고 말할 수 있고 쉬우면 쉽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이제 영어 같은 건 배우면 이제 좀 한국에서 배우는 건 좀 다른 스타일의 영어, 문법만 치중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글을 쓰는 방법을 가르치니까 많은 걸 배웠습니다.
아, 응.
고등학교 adult school을 다니면서 크레딧이라고 있어요. 이제 크레딧이 과목을 말하는 건데 biology 이런 chemistry 뭐 English 이런 거 들으면서 이제 그 크레딧을 다 채우면 졸업을 할 수 있는 온타리오 졸업장을 딸 수 있는 그런 거를 자격이 주어지죠.
음. 근데 졸업장만 있다고 해서 원하는 학교를 갈 수는 없잖아요. 성적이 그래도 좋아야 할 텐데.
저는 이제 public school이랑 이제 private school을 같이 겸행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grade 12 여섯 과목을 총점을 평균을 내서 이제 apply를 하는 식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grade 12 과정을 들을 때는 이제 private school을 겸행해서 좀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그런 사립을 학교로 갔죠.
아, 그럼 성적은 좀 괜찮았어요?
성적은 괜찮았어요.
그러면 뭐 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university를 갔을 때는 kinesiology를 공부를 했는데 이제 college로 오면서 massage therapy로 변경을 했습니다.
음, 음. 그거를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떤 걸 아, kinesiology를 택한 이유는 이제 캐나다에서 물리치료사를 하고 싶어서 이제 physiotherapist가 되고 싶어서 이제 kinesiology를 갔던 거고요.
과를 바꾸고 마사지 테라피로.
근데 캐나다에서는 이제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서는 대학원까지 가야 되니까 너무 long journey였죠. 그래서 때려치고 이제 college를 알아보던 중간에 이제 kinesiology에서 배우는 과목들 이런 해부학이라든지 이런 medical field 그런 분야가 이제 massage therapy랑 잘 맞아서 그쪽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어디 좋아요? 괜찮아요? 잘 맞아요?
괜찮아요.
음, 음.
좋아요. 네.